언어 능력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그 소유욕 때문에 공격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앵벌이의 앵백가입니다. 자, 오늘은 퀘이커 앵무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퀘이커 앵무새는 퀘이커, 떨다, 떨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앵무새입니다. 어렸을 때 날개를 파닥파닥거리면서 떨거나 고개를 까딱까딱 떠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가지고 퀘이커 라는 말이 붙어서 퀘이커 앵무새가 되었고요. 퀘이커 앵무새는 남아메리카 남부 볼리비아 지역에서부터 아르헨티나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그 구간에서 서식을 하는 앵무새들이었습니다. 애완조로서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게 이천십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 아이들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말도 잘하고 사교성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능이 높다 보니 미국에서 대량으로 요 아이들을 사육하기 위해서 수입을 해왔어요. 수입을 해와가지고 본격적으로 요 아이들이 이제 애완조로서 자리매김을 한 게 이천십 년도부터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퀘이커들은 보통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그린 퀘이커, 블루 퀘이커, 알비노, 루티노 등 이런 식으로 이제 색상을 볼 수 있겠는데요. 실질적으로 해외에서 있는 퀘이커들의 색상들을 보면은 이삼십여 종 정도 될 정도로 다양한 색상이 있어요. 뭐 바이올렛도 있고 올리브, 크로스오버라고 해가지고 머리 위쪽은 뭐 하얀색인데 몸통은 블루인 색상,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색상의 개체들이 한국에도 지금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년, 삼 년 안에는 다양한 색상의 개체들을 보호자님들도 한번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요 앵백가에서 이제 퀘이커 앵무새를 사면서 느꼈던 건데, 요 퀘이커 앵무새는 장단점이 좀 확실한 앵무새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파양들도 좀 됩니다. 우선 좀 퀘이커 앵무새의 특징이라고 하면 특징일 수 있는데요. 요 퀘이커들은 언어 능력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듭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언어 능력 좋다라고 하는 아이들 보면은 회색 앵무새, 뭐 뉴기니아, 아마존 요런 아이들 생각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대형 앵무새들에 못지않게 언어 능력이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말을 정말 잘하는 앵무새라고 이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의 본능 자체가 나뭇가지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 둥지를 짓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fragging 장난감들, 물체를 제거를 하거나 고리를 끼우거나 이런 행동들에 대해서 조금 특화가 되어 있고요. 단점으로 이제 넘어간다고 하면은 퀘이커 앵무새는 소유욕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린 친구들, 사람도 마찬가지로 부모님께서 우리 어린 친구한테 장난감을 하나 사줬어요. 그러면 어, 그 장난감은 내 거야. 형이나 뭐 누나가 못 쓰게 해야. 소유욕이 엄청 강하잖아요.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새장을 이제 딱 세팅을 해주면은 이 새장은 내 거야. 자기 물건에 대한 소유욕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새장이나 이런 데 갑작스럽게 내 손이 들어오거나 다른 앵무새가 오면 소유욕 때문에 공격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이런 것들은 뭐 솔직히 좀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새장 밖으로만 나오면은 공격적인 성향이 펼쳐지지 않습니다. 지금 저희 블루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새장 밖에서는 제 손으로 이렇게 낼름낼름 잘 오는데 새장 안에 있을 때는 제가 손을 넣으면은 막 공격적인 성향을 굉장히 많이 보여요.
보통 이제 앵무새들은 구멍이 뚫린 나무나 이제 구멍이 파여 있는 나무에다가 둥지를 짓고 번식을 하는데, 요 퀘이커 앵무새는 특이하게 둥지를 짓습니다. 얘네들은 아파트식으로 해가지고 한 무리가 예를 들면 일 층에서 한 쌍이 둥지를 짓고 그 위에다가 또 둥지를 이 층으로 짓고 삼 층으로 짓고 해가지고 크게는 정말 자동차 크기 정도의 크기로 둥지를 여러 층으로 지어서 생활을 하는 특이한 그런 번식 생활을 가지고 있고요. 이 퀘이커가 미국에서 이게 좀 유명해진 사례가 뭐냐면은 워낙에 그렇게 크게 둥지를 짓다 보니까 퀘이커 둥지 때문에 한 마을이 막 정전이 일어나는 그런 사례까지 발생을 하게 돼가지고 실제로 미국에서는 유해조수로 지정할 만큼 어마어마하게 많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퀘이커들은 둥지를 지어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일반 앵무새들과 다르게 동그랗게 모여서 먹이를 받아먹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요 아이들이 언어 능력이 너무 좋다 보니 그거 하나만 보고 이제 분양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제 이 퀘이커 앵무새는 말을 정말 잘하는 만큼 확실한 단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굉장히 시끄러워요. 퀘이커 앵무새들은 사교성이 엄청 풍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 마리가 되면은 서로 떠들고 놀고 이야기하느라고 소리가 더 커집니다. 나는 퀘이커 앵무새를 꼭 분양을 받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일단은 한 마리만 분양을 받아라. 두 마리가 되면은 진짜 두 배, 세 배 정도 더 시끄러워지니 한 마리만 분양을 받고, 모든 앵무새는 보호자님 댁 환경이 어떠냐에 따라서 소음은 바뀔 수 있어요. 정말 시끄럽다고 하는 뭐 썬코뉴어나 그런 아이들도 정말 조용하게 기르시는 분들도 계세요. 환경에 따라 많이 바뀌지만 기본적으로 이 퀘이커 앵무새는 소음이 있다 라는 걸 조금 인지를 하고 일단은 분양을 받아가시는 게 좋아요. 집 환경을 조용하게 만들어 주시면은 이 아이들이 그래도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것만큼 큰 소음을 내지는 않을 거예요. 앵무새들은 내가 내는 소리를 내가 들어야 되는데 내 소리가 음악 소리나 티비 소리에 묻히기 때문에 내가 못 들어요. 그러면은 더 크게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소음이 이제 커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하셔가지고 이 아이들과 이제 함께 생활을 하게 되시면은 조금 소음에 대한 걱정도 덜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퀘이커라는 앵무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나랑 좀 맞겠구나, 잘 키울 수 있겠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같이 함께 생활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앵벌이의 앵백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